장갑이 미끄러워서 안 되는구먼. 어? 장갑이 미끄러워서 안 돼. 오, 근력 좋네. 오. 그러다 발등 까는 거 아니죠? <laughs> 엄마 발등 같이 훑게 생겼어, 엄마 하는 게. <laughs> 낫질을 어디서 배웠슈? 영. 아, 어디 가서 농땡이 피워, 얼른 와. 아, 낫질을 어디서 배워가지고 그렇게 다, 엄마 발등 찢게 생겼어, 낫질 잘못하고. 살살 해야지, 낫질을 이렇게.
살살하면 안 돼요.
그렇긴 한데.
자, 어서 어서 해보세요. 오. <laughs> 꽤 다 떨어지겠는데? <laughs>
왜 웃어 웃기는?
엄마, 어디 가서 낫질랑 해주지 마려.
나는 이렇게 그디야요.
그디 하는디 그러면 영 위험스럽게 하잖요. 궁댕이 왜 그래 엄마 궁댕이.
궁댕이 저기 앉았으면 하얗지?
예.
박스가.
아 웃기다 우리 엄마 때문에. <laughs> 분노의 낫질. 얼른 하쇼. 뭘 한 그거 4개 비고서 쉬고 4개 비고 쉬고 그런 게 어디쇼. 원 깨가 다 쏟아지지 원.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우리 엄마. 어이구 비비는 것 같아. 왕년에 배 좀 베셨나 본데요?
내가 뭐 배를 벼?
옛날에 배 안 뱄쇼? 왜 안 벼?
우리가 무슨 부부부부 살았는데 내가 배벼?
<laughs> 머슴들이 벼었어? 아 시집와서 벼었을 거 아니오. 아 친정이야 뭐 머슴 두고 살았지만 시집 왔을 때는 여기 머슴이 없었을 거 아니오. 나 어렸을 때도 손으로 베빈 것 같은데 왜 딴 얘기였는디야? 허허. 잘하네. 어디 가요? 여기가 땅이 지금 저기에서 뿌리가 뽑혀.
그렇게 다 끝나요.
아우.
그렇게 다 끝나면 고연히 다 끝낸 거야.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.
그러고 하면 한 줄도 못 빼고 쓰러지겠네. 한 줄, 한 줄 베기도 어려워.
아이고, 엄마 때문에 웃기다.
아, 낫이 들어온 게 들깨가 다 써서 지금 시험시험해야지 안 들어.
많이 폈네 이제. 많이 폈고 내일 두 고랑 저 끝에 안 빈 거 두 개 비면은 베는 거는 끝나겠구만요. 어지간히 엄마가 힘든가 보다. 가다가 <laughs> 지금 세 번을 쉬네.
누워서 쉰다.
더워서 쉬는 게 아닌 것 같은데.